여러분, 오늘은 주말입니다. 일요일날. 근데 제가 왜 머리가 막 이렇게 막 산발이 막 돼 있냐면요. 제가 원래 머리가 이래요, 여러분. 막 반곱슬에 막 난리가 난 거예요. 이거 보세요, 여러분. 되게 꼬불꼬불거리는 머리거든요. 그리고 막 이제 염색 같은 것도 많이 해서 머리도 막 상하고. 제가 오늘 미용실을 가거든요. 근데 제 영상을 보셨던 분들은 알겠지만 저희 엄마가 미용사거든요. 저희 엄마가 미용사예요. 그런데 오늘은 근데 다른 미용실을 갑니다. 어떤 데냐면 그런 거 아세요, 여러분? 인스타 이제 하다 보면은 그런 거 오잖아요. 포트폴리오용으로 헤어 해드리고 싶다 이런 식으로. 근데 그런 게 좀 자주 왔었는데 한 번도 안 했었어요. 근데 이번에 그냥 뭔가 갑자기 <laughs> 정말 그냥 갑자기 그래서 그 시술 비용인가? 재료 비용 3만 원 정도 드리고 하는 걸로 했는데, 왜냐면 제가 이게 맨날 맨날 고데기를 하다 보니까 머리가 막 푸석푸석해지고 감당이 안 돼가지고, 그리고 매번 엄마한테밖에 안 해봤어요, 그런 파마 이런 거는. 그래서 조금 다른 데서 하면 어떨까 하는 좀 궁금증도 있었거든요. 저 그런 거 처음 찍어봐가지고 예쁘게 하고 가야 될 것만 같은데 그거 막 사진 찍는 거잖아요, 여러분. 아, 너무 많이 짰다. 으악, 아까워라. 그래서 거기가 강남인데 강남 갔다가 혼자 편집도 좀 카페 가서 하고 밥도 좀 먹고 재밌겠죠, 여러분? 짠! 여러분, 오늘은 이렇게 입어줬는데 요거는 그때 저저번 주인가에 나왔던 네이비 가디건 아이보리 버전. 요것도 있고 핑크도 있고 네이비도 있거든요. 진짜 추천하는 가디건이에요. 정말 실용성이 너무 높고 제가 무조건 의자에 걸어두면서 세 개 중에 막 골라서 입는 그런 가디건인데 진짜 얼른 사시길 바랍니다. 너무너무 예뻐요. 저는 이 컬러보다 핑크랑 네이비를 추천하는 좀 더 많이 입고, 이건 살짝 팔뚝이 살짝 두꺼워 보여가지고, 그리고 이 안에는 이거 핑크색 입었는데 이거 왜 입었냐면 이따가 사진 찍을 때 좀 이뻐 보이려고. 근데 비침이 있어가지고 이렇게 안에 나시를 캡이 달린 나시를 입어줬어요. 이 핏도 되게 이쁘고 저렴했어요. 10,000원대? 10,000원대여가지고 저렴했다. 그리고 밑에는 아이보리 슬랙스를 입었는데 근데 얘도 조금 아쉬운 점이 있어요, 여러분. 여기가 이게 보여요. 이게 보이는 게 얼마나 큰 그건 줄 아시죠, 여러분? 이런 점이 좀 아쉽다. 근데 오늘은 뭐 혼자 소소하게 나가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 입고 대충. 그리고 오늘은 요게 진짜 제가 뽕을 뽑으려고 얼마나 많이 입었는지 몰라요. 올 겨울엔 뽕을 뽑겠다.
여러분, 아, 비 와가지고 도착! 아이고 힘들어라. 여러분, 제 머리가 어떻게 될지 저도 궁금하네요. 근데 막 이상하면 어떡하지? <laughs> 아, 걱정된다. 안녕하세요. 김봄이요. 김봄. 안녕하세요. 가방도 넣어주시네. 머리가 좀 많이 상했다. 되게 당황스러우셨어.
머리 원하시는 스타일 있으세요?
그치? 머리가 너무 곱슬기가 심해가지고, 그쵸?
음,
괜찮을까요?
항상 그러면 파마는 잘 안 하셨어요?
파마는 안 하고 뿌리 매직 해가지고 차분하게 해줬거든요. 뿌리 매직 했던 게 밑으로 내려오지 않았을까.
아, layered C컬 해가지고
이런 거 너무 이쁜데 이런 것도 될까요, 저도? 이 언니가 이쁜, 네.
C컬, C컬, C컬.
많이 상했죠.
그러면 샴푸를 해보고 제가 모질을 한번 더 봐드릴게요. <laughs> 잠깐만 계세요.
<laughs> 네, 너무 상해가지고, 아니 그리고 이제 머리가 발곱슬이 심해가지고 되게 힘드실 거예요, 아마. 여러분, C컬 할 것 같아가지고 기대가 됩니다. 너무 못생겼는데?
고데기 원래 하세요? 집에서?
네, 고데기에서 많이 상해가지고.
아, 거의 다 고데기 안 하고 싶어서 하는 분들 많.
네, 맞아요, 맞아요. 제가 바로.
그쵸. <laughs>
<laughs> 거의 문어.
이렇게 매달려 있는 거는.
<laughs> 크로와상 같다. 여러분, 파마하고 나왔습니다. 기대된다. 이제 나오는 거예요?
네. 그래서 에센스 바른다고 하셨죠?
네네네네.
언제 바르세요? 봤을 때? 발랐을 때?
마르기 전, 마르기 후, 마르고.
좋아요. 두 번 그렇게 발라주는 거죠.
<laughs> 기대된다. 여러분, 파마.
하시면 돼요.
<laughs> 풍차 돌리기. 신기하다.
이거는
<gasps> 우와, 예쁘다. 와, 되게 자연스러워요, 진짜.
야, 안 붙으시에요.
와, 오, C컬.
맞아요.
이뻐요.
예뻐요?
우와, 여러분, 진짜 이쁘다. 오, 아까 처음이랑 완전 달라졌어. 오, 이제 머리 자르려고.
<gasps> 여러분 진짜 이쁘다, 그쵸? 와. <laughs> 우왕, 빡 꽂혔어요 이렇게. 오, 신기하다. 오, 인스타에서 보던 앞머리 머리가 됐어요. 와, <laughs> 인스타 머리.
인스타 머리.
<laughs> 여러분 너무 이쁘다, 그쵸? 이쁘다. 어때요 여러분? 이쁜가? 아, 됐다. 저희도 이거 조명이.
어, 네, 맞아요.
우와, 신기하다. 이런 공간이 있어요, 여러분. <laughs> 이거 핑크색 있는 게 좋다. 핑크색.
그쵸? 아무래도. 근데 그거 콘텐츠 이름이 뭐예요? 살짝 45도로.
여기.
네.
어렵다 이거. 그쵸? 짜잔! 진짜 예쁘다 여러분. 아까 푸석했는데 이렇게 찰랑찰랑해졌어요 여러분. 마법. 신기하다, 그쵸? 4시간 반? 일단 밥을 좀 먹어야 될 것 같아요. 너무 배고파서 오늘 아침부터 지금까지 아무것도 못 먹었어요. 밥을 먹으러 갑시다. 밥을 먹으러 왔습니다. 맛있겠다. 와우. 어우, 엄청 많아. 이거 어떡해, 이거. 요거 중에 몇 개 추려서 보내드리려고. 다 뿌연데, 근데. 짠. 맛있겠다. 감사합니다. 맛있다. 배추. 짠! 카페에 왔어요, 여러분. 우와, 너무 이쁘다. 우와, 되게 맛있겠다, 이거. 양갱이 유명한가요?
네, 저희 요즘에 좀 시그니처로 나온
<laughs> 그러면은 밤맛 하나 주세요.
밤양갱이요?
네. 예쁘다. 와. 함박눈. 밤 양갱. 귀여워.
여러분, 이제 편집을 할 겁니다. 맛있을 것 같아. 연한 밥맛? 근데 남자친구가 온대요, 갑자기. 그래가지고 교회 갔다가 온다 해서 이따 같이 볼 것 같아요. 여러분, 남자친구도 왔어요. 내가 자라에 가야 되는 이유를 말해줄게, 자기야. <laughs> 아니, 여름 옷을 세일하더라고. 그때 많이 못 샀잖아. 하나밖에. 세일할 때 사면 좋잖아. 근데 자라는 많이 없고 강남에서밖에 없는데.
자라 간지 3주도 안 된 것 같아.
근데 그때는 하나밖에 못 샀잖아. 나의 정당한 이유 잘 들었다.
잘 들었어. 나는.
자기는 근데 자기도 그 여름옷 보면 되잖아. 나 상술이야. 그러니까 상술을 넘어가주는 것도 소비자야, 자기야.
맞아.
아마 위쪽에 있을 거야, 자기야. 우와, 이것 봐. 엄청 커, 에코백. 우와, 귀걸이도 엄청 크다. 우와, 이거 너무 예쁘다. 세일 하겠지? 세일 안 하면은 <laughs> 다시 돌아오자.
옷은 아닌 것 같아.
이제 겨울옷 세일하는데, 자기야? 방학스러운데?
옷이 다 두껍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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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두껍지? 여러분! 아, 고마워. 오늘은 저녁을 먹으러 왔습니다. 지금 제가 밥 먹으러 왔는데 업로드를 해야 돼가지고. 잠깐만, 침착해야 돼. 일단은 썸네일을 만든다. 썸네일 뭘로 하지? 아, 썸네일 뭘로 할까요? 이런 걸로 할까? 귀엽잖아, 이런 거? 만세 만세 원만세.
귀엽다.
이런 거?
귀여워, 귀여워.
진짜로? 이거? 이거 어때? 아까 게 낫나?
아까 그냥 할 거면.
이런 거 귀엽지 않나? 아닌가?
귀여워.
이런 거? 아, 진짜로 다 괜찮다고 하면 어떡해?
어?
자, 이거 어때? 이거 완전 귀엽지 않아, 이거? 이거 귀엽지?
어, 귀엽다.
거기야.
나왔다, 나왔다. 짠! 제 영상 보면서 집 가기. 제게 너무 재밌어. 그리고 여러분들 댓글도 많이 봤어. 한 3번씩 보거든요. 너무 감동. 여러분! 저의 TMI를 말하면서 좀 준비를 해볼까요? 일단 1번, 사랑니를 뽑아야 된다. 사랑니를 아마 조만간 뽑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거든요. 아프진 않은데 제가 사랑니가 되게 이쁘게 났어요. 이렇게 쭉 이렇게 정상적으로. 근데 약간 끝에 있으니까 칫솔도 안 닿고 그래서 약간 입냄새도 날 것만 같고 잘 상할 것 같고 썩을 것 같아가지고 제가 치실 덕후잖아요. 근데 치실이 끝까지 안 닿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너무 마음이 안 좋은 거야. 이 충치들이 내 치아에 옮길 것만 같고 그런 막 여러 가지 복합적인 생각이 드는데 이거는 아이지아 흡숙 토너. 진짜 잘 쓰고 있는 토너고 얘도 진짜 잘 쓰고 있는 아벤느 트릭세라밤. 진짜 촉촉하고 얘도 진짜 순하고 너무 좋습니다. 근데 제 남자친구가 제 남자친구가 사랑니를 뽑았었어요. 근데 진짜 너무 아프다고 하는 거예요. 한 이틀 앓아 누웠다고. <laughs> 진짜 너무 무섭습니다. 그 두 번째, 제 2020년 버킷리스트 목표, 면허를 따볼까 해요, 여러분. 진짜 제가 26년 면허가 없기 때문에 따긴 따야 되는데 미치겠고 막 그때 또 무섭고 <laughs> 그리고 또 면허도 또 돈이 장난 아니게 든다 하더라고. 제 친구들은 80만 원 정도 썼다고 하더라고요. 80 누구, 뭐 강아지 이름도 아니고. 아, 또 많이 짰어. 아. 여러분, 제 방 창문 모습인데 눈이 엄청 옵니다, 여러분. 지금도 와. 짜잔! 오늘은 이렇게 입어줬는데요. 아까 이거 블라우스, 이거 원피스. 근데 살짝 여기 구겨졌는데 그냥 이렇게 어차피 가려지니까 이렇게 입어줬고, 요것도 저번 주에 나왔던 원피스고 요것도 저번 주에 나왔던 가디건. 제가 이 두 개는 정말 정말 추천합니다. 진짜 실용성이 높고 여기저기 입기 너무 좋아서 이 원피스는 얘는 정말 컬러별로 있으면 너무 좋아요. 제가 저번에 말했던 듯이 이렇게 다 닫아서 입는 것도 너무 이쁘거든요. 이렇게 걸치는 것 말고 핏이 진짜 여리여리해 보입니다, 여러분. 너무 얘를 할까 말까가 너무 고민되네. 좀 목이 짧아 보이는 거. 그래, 빼는 게 낫죠. 엄마! 나가? 9시 10분? 나 태워줘. 아, 개꿀.
그리고 스타킹. 스타킹 신을 건데 문제는 제가 스타킹이 진짜 고민인 게 맨날 니트 같은 거, 이 니트 치마 같은 거 입으면은 동글동글하게 스타킹이 붙는 거 아세요, 여러분? 아, 진짜 그것 때문에 스타킹을 한 몇 개 버렸어요, 진짜. 오이슈. 끝. 아빠, 나 근데 초콜릿 좀.
너 다 가지고 먹어.
진짜? <laughs> 어? 우리 거 하나도 없는데 진짜?
아빠
진심? 봐봐, 다 엄마 거잖아. 봐봐.
안에 있는 거 말이야, 안에 있는 거.
없어?
나 가만히 들어봐.
우산을 놓고 와가지고. 쓰는데? 와,
예쁘네요.
뭐가 이뻐? 아, 눈 오는 게 싫더라.
모자.
엄마 이제 유튜브 봤어?
응.
그랬어?
일상생활 아니냐고. 그지?
맛있지?
뭐 화장하는 기법 봤다고 해서 봤더니 없던데?
<laughs> 응, 왼쪽. 숨겨온 감자. 너무 맛있다. 여러분, 눈이 <laughs> 제 얼굴에 막 달라붙어요. 진짜 너무 많이 와가지고. 와, 왜 카메라 켜니까 안 달라붙냐? 이상하다. 바람이 역방향으로 부네요, 갑자기. 달라붙었다. 눈 보이세요? <laughs> 역대급 진짜.
순두부? 제육치카 맛있겠다. 1인분 되나요? 네. 아. 오케이, 알겠습니다. 오징어 삼겹을 먹으러 왔습니다. 맛있겠다. 남자친구한테 영상통화를 걸어볼게요. 남자친구도 점심시간이어가지고. 오, Hi. <laughs> 아니, 유튜브 각 찍고 있었어. <laughs> 와, 감사합니다. 나 오징어 삼겹살. 이렇게 같이 보여주고 있어. <laughs> 헐, 맛있겠다. 여러분, 퇴근. 1시간 야근했다. 이제 카페 가서 편집 좀 하려고요. 자기 나 끝났어. 응. 사당? <laughs> 왜 사당이야? <laughs> 아, 진짜? 아니, 나 보러 오는 거야 지금? 진짜? 역시 자기밖에 없다. 여러분, 진짜 이렇게 다정한 남자친구입니다.
아, 노트북 때문에 내가 갈려 했지.
진짜? 그렇게 감동이라고? 뭐야 반응? 편집 못하겠네.
왜?
그럼 뭐해?
어? 아, 나는 뭐 옆에 있어.
자기 옆에 있게 그냥?
나는 편집해.
자기는?
잘 보고 있어요.
<laughs> 여러분, 지금 우리 어딜 가고 있냐? 어딜 가고 있지?
PC방이요.
노트북 나 아침부터 왜 들고 자고? <laughs>
편집해도 되는데.
아니, 자기가 앞에 있는데 어떻게 편집을 해? 그치? 그래서 내일은 오지 말라 했어요, 여러분. 제가 업로드를 못하면 다 남자친구 탓. <laughs>
좀 덜 와야겠구만.
그건 아니지.
그건 아니야?
여러분, 요즘 PC방에는 이렇게 잘 프리얼 이런 것도 있고 커피, 음료, 심지어 튀김도 있답니다. 오늘은 무슨 먹방을 해볼까요? 정말 현명한 선택이에요. 정말! 짜잔! 소세지, 칠리 소스.
응? <laughs> Good. 오케이. 여러분! 드라이기를 해볼 건데 과연 그 언니처럼 드라이기에서 되는지 한번 보려고 합니다. 너무 추워. 제가 정말 좋아하는 OGX 아르간 오일. 아, 이거 향이 미쳤습니다, 여러분. 올리브영이 있거든요? 이거는 근데 냄새 맡으면은 안 살 수 없습니다, 약간. 진짜 좋아요. 어? 이거 맞아? 여러분, 제가 하니까 안 돼요. 아, 어떻게 하는 거야. 뻗치긴 뻗친다. 이쪽으로, 그쵸? 얼굴 때문인가? 나에겐 너무 어려운 숙제다. 그 언니가 할 땐 되게 윤기도 막 자르르 막 나면서 막 되게 이쁘게 웨이브가 됐었거든요? 어제처럼? 여러분, 저는 그럼 다음에 만나고 어떤 거 원하시는 거 있나요, 여러분? 댓글로 많이 써주세요. 컨텐츠가 딸려. 뭘 찍어야 할지 모르겠어. 하여튼 여러분 다음에 만나요. 안녕. 자러 가야 되겠어요. 졸려요. 졸려.